Lottery는요, lot을 뽑는 거예요. Lot. 자, lot은 뭐지? 여기 drawing for lot for prize lot. 그리고 lot에 s 붙으면 많은 뭐 이것만 기억하고 있어요. 많은 lots of 이런 거, a lot of. 큰일 나지. 다의어를 외워야 됩니다. Lot. 당연히 많음은 있어. 많음. 뭔가 알 테니까 안 쓸게요, 그거는. 그죠? 그럼 그거 말고 뭘 알아야 돼요, 선생님? 바로 저기서 쓰이는 제비 뽑기. 제비 자체를 lot이라고 합니다. 제비를 뽑는 것도 lot이에요. 제비 뽑기 그 자체도 lot입니다. 제비를 뽑아야, 그죠? 있잖아요. 로또에서 이렇게 팍 해서 동그라미 뿅 뽑은 거, 그거, 그거 lot이죠. 아니면 또 lot에 뭐가 있어요? 운명. 그쵸? Lot. 운명. 그 다음에 lot이 또 뭐 있어요? 구획된 땅이라는 거 있어요. 구획된 땅. 그래서 이게 뭐예요? 구획된 땅은? 하, 공부하는 방법이지 뭐. 쉬운 단어로 같이 외우면 되잖아. Parking lot. Parking lot은 무슨 땅인데? 주차를 위한 땅이잖아요. 구획된 땅. Parking lot. 자, 여기까지는 꼭 알아두시고요. 그런데 편입에서 요, 요 뜻이 나왔었기 때문에 좀 하나 알아두세요. 이게 뭐냐면 경매에 나온 물품이에요. 경매 물품을 lot이라고 해요. Lot number twenty-four. 오늘은 lot number twenty-four에 대한 경매를 진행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게 바로 다의어. Lot을 외울 때 이걸 모르고 많음만 알았으면 그 친구는 공부를 한 거다 안 한 거다? Lot을 아는 거다 모르는 거다? 몰라요. 틀려야 됩니다. 차라리 많음을 모르는 것보다 못해. 왜? 저거 많음으로 해석할 거니까 하나 모르고 많음만 알면 해석이 있어. 산으로 가는 거죠 뭐. 자, 그렇고요. 어쨌든 그래서 lot을 뽑는 걸 lottery라 그래. 복권은 popular form, 아주 인기 있는 형태이다. 자, 무슨? Gambling. 자, 명사 of 명사니까 한 번에 갑시다. 알겠어요? 도박의 인기 있는 형태이다. 한 번에 쫙 읽어주시고 주격보어로. 자, 그것은 하고 대, 주격 관계대명사잖아 이거, 그죠? 주어 역할을 하는 대명사니까. 그것은 involve, 포함합니다. 자, 뭘 포함하는 형태냐면요. The drawing of lots for a prize입니다. 상을 받기 위해서 제비를 뽑는 것을 포함하는 형태이다라는 거죠. 이때 draw는 뽑다 이거죠. 그리다 말고 뽑다, 여기 뽑는 거. 그러면 그러면 권총을 이렇게 팍 서, 서부 영화에서 권총 뽑아, 이거 뭐라 그래? Draw gun입니다. 칼을 뽑아라 이 녀석아 이렇게. 그 뭐예요? 아, 좀 오버하고 있는 거 알죠? 자, 칼을 뽑아라 이 녀석아 그랬을 때 뭐 한다? Draw, draw the sword. 알겠어요? 아, draw. <clears throat> 학생들이 그러더라고. 내가 고함을 지를 때 보면은 얼굴 표정과 이거는 되게 고함 지르는 것 같은데 사실 듣고 보면 눈 감고 들으면 똑같대. 칼을 뽑아 이 녀석아 이러면 얼굴 표정은 고함 지르는 것 같은데 똑같대. 뭐 하여튼 그래요? 어, 그렇구나. 자, then some countries, 몇몇 나라들은 such as those under Islamic rule 해서 컴마 컴마 삽입? 전명구 삽입이죠, 그죠? 어.
이슬람 그 율법 law죠. 어, 그 하에 있는, 이거 under는 그냥 우리말로 전치사 한자 하자 뭐뭐 하에 있는, 그죠? 아래 하자 아래 하자. 이슬람 율법 하에 있는 나라들과 같은, those는 앞에 있는 countries를 받는 대명사죠. 그런 몇몇 나라들은 forbid it, 그것을 금지합니다. 이렇게 나오죠. it은 뭐겠어요? 앞에 있는 lottery, 그쵸? 어, 금지합니다. 근데 forbid라는 단어도요, 그 그냥 금지하다는 뜻만 알지 마시고요. 편입을 대비하는 여러분들의 자세는 어떻게 돼 있어야 돼? forbid 하면은 A가 B 하는 것을 금지하다는 말을 알아야 됩니다. 알겠어요? 어떻게 쓰죠? forbid A. 그렇죠. to예요, to. A가 to B가 아니죠. to. 부정사지. 자, 동사, 이거 R 쓰면 동사 원형 뜻이 root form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이 to 부정사예요, to 부정사. 제가 만약에 to 이렇게 쓰면은 이거는 전치사예요. 아시겠어요? 이 B란 A, B는 다 이 명사이기 때문에 이게 전치사라는 얘기고 대문자 쓰면 to부정사라는 얘기예요. 그냥 약속 기호예요, 우리끼리. 어쨌든 A가 이거 하는 것을 막다라는 뜻이고 to 부정사를 씁니다. 자, 이걸 왜 알아야 돼? 나머지 못하게 막는 건 죄다 전치사 뭘 쓰죠? Prevent A. 빨리 자동으로 나와야죠. From. 일단은 B지, B. 이건 명사 상당하고 써야 되니까 전치사니까. Prevent, prohibit from B, A from B. 그렇잖아요. 다 ban A from B, 뭐 keep A from B, block A from B. 막다는 죄다 from인데 뭐만? Forbid만? 좀 또 여기까지 하면은 여기까지 하면은 또 편입 끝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쓰는 게 맞다, 아니면 이렇게도 쓸 수 있고 from도 쓸 수 있다. Forbid. 둘 다 가능한 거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둘 다 가능해요.